크류바 조스바 다 돈 벌려고 출시했다. 이 새끼 존나 구린 거 입었네. 나는 똥쟁이다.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오늘은 반팔티를 추천해볼 건데, 여름에 모든 브랜드들이 반팔을 내놓고 있잖아. 그 반팔티 홍수 속에서 어떤 제품을 골라야 되는지 오늘 비록 유료 광고지만 내가 엄선해가지고 추천해주는 제품들이고, 선정 기준은 딱 세 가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가격대의 제품인가, 그리고 브랜드 인지도, value도 봤어. 왜냐면 옷에 그렇게 관심이 있지 않은 사람들은 이 브랜드가 어떤 value를 갖고 있는지, 어떤 인지도를 가지고 있는지, 옷을 입어도 옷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구려 보이지 않는지까지 따져봐야 되기 때문에 그 value, 인지도까지 봤고, 그리고 마지막은 활용도, 활용도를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잖아. 사다 놓고 그냥 모셔놓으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 세 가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제품들을 가지고 왔어. 네 가지 브랜드에서 두 가지 제품씩 총 8가지 제품을 추천을 해줄 거고, 뭐 디자인은 우선순위에 봤으니까 다 예쁜 제품들만 가지고 왔다고 보면 돼. 첫 번째 제품은 아웃스탠딩 제품이고, 오늘은 183cm에 88kg의 기준으로 가장 큰 사이즈로만 리뷰한다는 점만 알아주면 좋을 것 같아. 아웃스탠딩이 workwear, 밀리터리, 아메카지 기반으로 제품을 전개해 나가는 브랜드잖아. 요즘에는 좀 많이 캐주얼해졌다라고도 볼 수가 있거든. 첫 번째로 보여줄 제품은 바로 이 올림피아. 얘네들이 이런 그래픽 같은 거를 다 빈티지에서 복각해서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폰트들 있지, 하나하나 다 찍어서 만든다고 하더라고. 작년에는 확실히 브랜드 value랑 가격, 퀄리티까지 생각했을 때 이런 디자인을 구매할 만한 제품이 아웃스탠딩밖에 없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이번 연도에 이런 디자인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 이런 디자인을 구매할 거면은 아웃스탠딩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스테디 제품들이거든. 이 제품으로 가는 게 어떻냐라는 얘기지. 이런 것들은 빈티지 복각 제품이라 뭐 카피가 있고 없고 그런 문제는 아니야. 그냥 이 디자인을 가장 대중에게 먼저 알린 브랜드가 뭐냐, 나는 아웃스탠딩인 것 같아서 이렇게 추천을 해주고, 확실히 퀄리티, 디자인, value, 가격을 놓고 봤을 때는 가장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돼. 두 번째로 추천하는 제품은 USN 티셔츠. 이게 로고가 크게도 나오고 이렇게 좀 작게도 나오고, 이 제품은 셋업으로 나와. 이렇게 입으면은 USN, USN setup으로 입어도 괜찮고 따로 separate로 입어도 괜찮은 티셔츠야. 이 두 티셔츠 모두 다 원단, 봉제, 디테일들로 목 늘어짐이나 이제 수축, 뒤틀림 이런 것들을 다 방지해서 출시가 됐거든. 워싱도 원단 워싱이랑 garment washing이랑 두 가지로 돌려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잡아줬다. 이게 티셔츠긴 하지만 워싱이 크랙이 생겨. 많이 빨다 보면은 그런 것들까지 이런 빈티지한 무드랑 정말 잘 맞지 않나 생각이 돼서 지속 가능성까지 놓고 봤을 때는 이 가격에 구매하는 거 아주 그냥 괜찮은 선택이다. 요거 디자인이 되게 다양한데 나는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이 올림피아. 요거는 네이비 화이트 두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고, 요거는 1%의 오트밀이랑 네이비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어. 가격은 동일하게 35,100원입니다. 내가 아웃스탠딩 제품 라지 사이즈를 입고 있는데 183cm에 88kg의 기준으로 요런 핏이 나와. 가장 무난하고 괜찮은 그래픽 어느 정도 들어갔으면 좋겠고, 그런 티를 하나 구매하고 싶다 하면은 요 정도는 이제 하나 장바구니에 넣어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선생님. 예. 다음은 유니스디자인. 이 브랜드는 내가 작년에 처음 알게 됐거든.
이 서핑 티셔츠를 딱 네이비 컬러를 작년에 광고를 했어. 정말 많이 팔린 제품이고 이번 연도에도 역시 추천해도 나쁘지 않다. 앞에는 서핑 깔끔하게 군더더기 없게 들어갔고 뒤에 포인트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 그래픽 자체도 여름 무드랑 너무 잘 맞거든. 그냥 fresh하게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반팔 티라고 보면 돼. 얘네가 기본을 추구하지만 약간의 위트를 더한 제품들을 선을 넘지 않는 디자인으로 잘 출시를 하더라고. 매력적이게. 반바지뿐만 아니라 청바지, 슬랙스에도 너무 잘 어울리는 제품이어가지고 봐봐, 뒤 이런 그래픽으로 입어주는 거거든. 여기 뒤에 3도 나염 컬러가 아주 그냥 뭐 시원합니다. 에 여름이에요. 스크류바, 조스바 다 와 색이야. garment washing이 들어간 제품이 또 있어. 차콜 블루 이렇게 나왔거든. 그러니까 총 7가지로 출시가 된 건데 나는 기본이 좋다 하면은 그냥 기본 티셔츠로 가면 돼, 깔끔하게. 근데 빈티지를 좋아하는 친구다 하면 피그먼트 워싱이 들어간 제품을 구매하는 게 아주 그냥 뭐 탁월한 선택일 거예요. 예, 선생님. 작년에도 추천하고 이번 연도에 추천하고 내년에 또 추천해도 부족함이 없는 그냥 기본 그래픽 재밌게 들어간 티셔츠다. 두 번째 티셔츠는 Good Hobby Life. 팬데믹으로 다들 힘든 시기지만 저마다의 취미생활을 통해 마음만은 지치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서 출시된 제품이지만 아 필요 없습니다. 나 돈 벌려고 출시했다 그 얘기야. 근데 이런 그래픽 과감한 시도가 난 너무 좋은 것 같아. 봐봐, Good Hobby Life. 요거는 그냥 뭐 레터링 어디에나 쓰이는 그런 디자인이라면 여기다가 약간 싱그러운 과일을 쳐넣었단 말이야. 컬러마다 이 컬러 진짜 예뻐. 이런 것들이 이제 처음에 보면은 그다지 잘 어우러지지 않는 느낌인데라는 생각을 할 수 있거든. 내가 2, 3일 정도 보니까 이게 정말 매력적인 디자인이더라고. 이거 자체가 믹스 매치야. 너무 잘 어울려. 그래서 보면 볼수록 매력적인 티셔츠라는 코멘트가 딱 맞는 것 같아. 둘 다 텐타 덤블 워싱으로 수축 뒤틀림 방지를 해서 나왔고 이게 원단이 좀 얇아가지고 살이 좀 너무 찐 친구들한테 추천하지 않을게. 약간 흐물흐물거리는 그런 한여름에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소재거든. 이것보다는 이거를 강추. 흰 티, 기본 티로 가도 되고 요 컬러감과 요 grape랑 요 레터링 이게 가장 좀 구매하기에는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 다음은 리 빅트위치 로고 티셔츠. 여기 디자인이 얘네가 데님이랑 workwear를 기반으로 전개하는 브랜드거든. 난 리의 데님을 정말 좋아해. 리 청자켓도 내가 자주 입는단 말이야. 근데 요런 디자인이 어디서 나왔냐, 얘네 청바지 뒤에 보면 그 라벨 있잖아. 거기에는 로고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여기다 큼지막하게 넣었다 라고 보면 되고, 요게 작게 들어간 것도 있고 크게 들어간 것도 있는데 둘 다 괜찮은데 나는 요즘에는 좀 이렇게 볼드하게 들어간 게 나쁘진 않더라고. 이 정도 가격대에서 스트리트 브랜드를 제외하고 요 정도 로고 플레이를 했을 때 나쁘지 않은 브랜드가 뭐가 있냐라고 하면은 무조건 리야. 얘네가 미국 캔자스 시티에서 시작된 브랜드고 예전에는 workwear, 청바지, 데님 이런 거를 가지고 제품들을 전개해놨기 때문에 이런 것도 cotton USA 원단으로 약간은 좀 질겨. 데님 같은 경우는 10만원, 20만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그런 게 마음에 드는 사람들은 꼭 구매해서 리를 경험을 한번 해봐. 이거 작년부터 인플루언서들이나 옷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종종 캠퍼스 룩으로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 캠퍼스 룩도 난 물론 좋지만 이 리 티셔츠를 workwear로 풀어냈을 때가 너무 좋더라고. 아니면은 바이크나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입었을 때 더 멋진 것 같아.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너무 스트리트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캐주얼하지 않고 적당한 캐주얼의 제품이다. 이 로고가 좀 더 빈티지하게 레트로 무드나게 들어간 것도 있어. 청바지 데님 여기 뒤에 있는 걸 라벨에서 영감을 받아서 나온 폰트고, 요게 폰트가 좀 작은데 약간 좀 레트로한 키치한 그런 무드가 담긴 폰트야. 이거는 진짜 캠퍼스용으로 딱인 그런 폰트고, 이런 것들은 아까 내가 말했듯이 바이크나 자전거 혹은 workwear로 풀어낼 때 입으면 괜찮은 티셔츠. 청바지 라벨에서 가져온 이 폰트는 네이비, 화이트, 그린, 아이보리 요 정도 이제 추천하면 좋을 것 같고, 요 키치한 빈티지 감성이 있는 거는 화이트, 옐로우, 네이비 이렇게 세 가지로 출시가 됐는데 이 컬러 배색이 좀 인상적이야. 미국의 빈티지 옛날 10대들이 레트로하게 입었을 만한 그런 컬러 조합으로 나와가지고 티셔츠 하나로 좀 재미를 주고 싶다 하면은 리 티셔츠도 괜찮은 것 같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100% 코튼 20수 싱글 원단으로 수축 뒤틀림 방지를 해서 출시가 된 제품이야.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사이즈. 183에 88kg의 사람이 입었을 때 저스트 핏이 나온다. 나는 조금 더 루즈했으면 좋겠는데 평상시에 라지를 입는 친구들이 입으면 정말 멋있는 핏이 나올 것 같아. 아니면 엑스라지를 입는 친구인데 나는 좀 타이트하게 저스트하게 입는 거 좋아한다, 딱 이런 핏으로 입는 거 좋아한다 하면은 가면 좋을 것 같고, 나는 좀 더 오버사이즈가 좋아하는 친구들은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된다. 이게 USA 코튼 원단을 사용해가지고 조금 더 기본 코튼보다는 질긴 느낌이 있고 workwear 데님의 기반을 잘 살린 티셔츠라고 생각해. 기본 티셔츠는 또 다음에 추천해줄게. 어느 정도 그래픽이 들어간 재미있는 티셔츠를 하나 구매를 해야겠다. 어떤 브랜드를 구매해야 할지 모르겠다. 요즘에 브랜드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친구들은 이 브랜드 중에서 하나만 구매를 해도 어디 가서 이 새끼 존나 구린 거 입었네 이런 소리는 안 들을 수 있다. 확실하게 이야기를 해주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유료 광고인데도 끝까지 봐줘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새끼야 큐. 선생님이랑 새끼야랑 큐시 같이 나오는 삼박자 새끼야.
Come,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